나 오늘 친구랑 싸웠어. 자꾸 이런 일이 생기니까 내가 문제인가 싶어.
난 요즘 아무것도 하기 싫더라. 다 귀찮고 누워서 폰만 보게 돼. 우울하다. 뭔가 좋은 게 없을까?
뭔가 좋은 게 없을까? 너네 그럼 나랑 천천청소년문화의집 가자. 이번에 천천청소년문화의집 상담실에서 청소년 심리검사 상담을 진행한대. 난 방금 검사하고 상담도 하고 왔다. 엄청 좋아.
네, 천천청소년 상담실입니다.
안녕하세요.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. 심리검사 상담 프로그램이 뭐예요?
저희도 신청할 수 있어요?
그럼요. 심리검사 상담 프로그램이 뭐냐면 마음이 아프다고 느끼는 친구들을 위한 엠엠티아이 검사, 자신의 성격 유형을 알아보는 엠비티아이 검사, 본인의 성격과 기질을 알아보는 티씨아이 검사, 청소년에게 큰 힘이 되는 홀랜드 검사가 있어요. 어떤 고민 문제가 있어요?
그게 제가요, 이번에 상담 내용은 백 퍼센트 비밀로 진행된다고?
심리검사 상담 프로그램 덕분에 내 장점이랑 흥미들을 많이 알아냈어. 이젠 무기력하지 않아.
대단하네, 내 친구. 나는 다음 주부터 상담을 꾸준히 더 받아볼 거야. 너희 내 말 듣길 잘했지? 응, 완전 고마워.
응, 완전 고마워.